저, 지금 초전도체 지금.
드라이아이스 슈.
아니야. 지금 요거 초전도체, 초, 초, 지금요, 형님들, 형님들 지금 제가 초, 초전도체 만들었거든요.
면 파리바게뜨에서 맛나게 먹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지금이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신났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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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초도, 초전도체 만들었거든요.
소소소전이요. 대박. 지금니? 초전도체 들어가? 소도토네. 손대봐 진슈. 지지지지금이요.
아, 드디어 만들었다, 내가. 초전도체. 아, 꿈에 그렸는데 초전도체. 와, 드디어 만들었다, 드디어.
방금 정신나간 연기 지렸다. 대한민국의 보물 자꾸 아저씨. 초진슈체. 저거 언제 녹여? 이거 컨셉이냐? 아님 진심 모자란 거냐? 허경영 공중부양 실현.
와.
구미유모텔 건물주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마라. 모든 게 다 컨셉이다. 세상에 세상에.
아, 지금 밥, 제가 밥, 밥 처먹다가 지금 제가 만들어가지고.
불로유도 먹자. 하청이 믿고 초전도체 몰빵이다. 슬릭백 춤을. 초전도체 먹어봐.
오! 와.
대박. 시청자 열 명 히읗디디귿. 드라이 아이스 녹이는 놈은 현보네. 기록 돌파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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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
대박 시청자 수.
잡부님 이렇게 대기업 되는 건가요?
나도 놀랬다. 열 자리를 기록할 줄에 나도, 나도 놀랐어. 자, 이제 나 좀 쉬어다.
축하해요.
알아서 이제 알아서 녹겠지. 뭐 그래도 뭐 쇠가 알아서 뭐 부서지고 할 리는 없고.
전력 손실 없는 꿈의 소재 초전도체를 하청이가 발견.
자, 이제 드라이스 아, 알아서 녹겠지. 뭐 쇠가 뭐 스테인레스가 뭐 녹수 그런 거 없잖아. 이제 이제 그만하고 이제 좀 쉬, 좀 쉬, 좀 쉬어야 되겠다. 좀 쉬어야 된다 이제. 나머지는 요거는 좀 한물 좀 주고, 어? 나 좀 방 좀 정리하고 이제.
딸기빵도 하나 더 먹어요 아저씨.
아니 아니. 음, 콘노브는 내가 좀 풀어줘야 되겠다. 잠깐만, 콘노 좀 풀어줘야 돼. 강태, 강태당해가지고.